잘 갔다 오겠습니다. 내부 촬영, 내부 촬영. 다녀오겠습니다. 잘 갔다 다녀오겠습니다.
좌석 이슈로 언니들과 떨어지게 되어서 이렇게 혼자 뒤쪽에 앉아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TFT 마카오로 떠나고 있는데요. 가서 대회를 할 생각에 벌써 너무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드디어 마카오에 왔습니다.
안전을 위해 머리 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 잠시만 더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선반을 개방할 시에는.
일어났어요, 드디어.
마카오로 도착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QWER입니다. 저희가 이렇게 TFT 오픈 대회를 위해서 마카오에 온 지 첫날째인데요. 사실 저희가 마카오에 다들 처음 와봐서 그런지 너무 아름다운 광경에 다들 넋이 나갔습니다.
너 눈이 막 돌아가요. 너무 화려해요.
너무 화려해요.
저희 4명 내일부터 정말 열심히 한번 해서 1등까지 노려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1등 꼭 해.
파이팅 한번 해봅시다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
파이팅!